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더하기 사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이러한 에이치엑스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볼 건데 우리 그러면 에이치엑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는 이의 엑스제곱이고요. 더하기 지엑스는 이분의 일의 엑스제곱이죠. 그리고 플러스 사 이렇게 됩니다. 이거의 최소값을 구할 때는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게 지수함수는 항상 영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얘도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죠. 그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성질이 하나 있는데 산술기하 평균이에요. 산술기하 평균은 양수에서만 적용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 이제 두 수의 합을 물어보는 거죠. 그럼 A 플러스 B는 두 배의 루트 에이비와 같습니다. 이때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하게 돼요. 여기까지 체크를 해놓고 나면 자, 여기 있는 A가 이엑스제곱이고요. 여기 있는 B가 이분의 일의 엑스제곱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자, 얘는요. 이의 엑스제곱 플러스 우리 계산을 조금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밑을 이로 맞춰주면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x랑 곱해서 마이너스 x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요. 플러스 사가 되겠죠. 그럼 이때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하게 되면 얘는 두 배의 루트 산술기하 평균은 얘네한테 적용을 한 거예요. 자, 얘네의 곱을요. 여기 그대로 써주세요. 자, 여기도 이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다음 더하기 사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얘네끼리 더하면 영제곱이죠. 이의 영제곱은 일이 되면서 결국에 최소값은 이 더하기 사가 되니까 육이 되는 거죠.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